전국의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완도 해역의 올해 미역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역 채취가 이달 말까지 이어지는 가운데 올해 예상 생산량은 이십사만 구천 톤으로 지난해 이십팔만 톤보다 삼만 톤가량 감소할 것으로 보이며 완도군은 고수온으로 인해 초기 작황이 부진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올겨울 보리 작황도 좋지 않습니다. 기온이 높고 일조량이 부족해서인데요. 잎이 웃자라고 줄기가 많아져서 수확량은 줄어들 것으로 우려됩니다. 최진수 기자입니다.
푸르게 펼쳐진 보리밭에 비가 내립니다. 물빠짐이 좋지 않은 밭고랑 주변 잎은 노랗게 습해를 입었습니다. 비가 내릴 때는 농민들의 걱정이 더 큽니다.
습해 발생도 너무 많이 되고요. 잡초 같은 경우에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확량 면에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이 지난 이월 한 달 조사한 강수량은 사십오 밀리미터로 평년보다 사 밀리미터가량 적습니다. 하지만 기온은 삼 점 삼 도로 영 점 칠 도가 높았고 일조 시간은 백칠십구 시간으로 열 시간 가까이 줄었습니다. 지난 십육 일 기준으로 적기에 씨를 뿌린 보리 생육을 조사한 결과 초장은 삼십사 센티미터로 평년보다 십오 센티미터가 길고 일 제곱미터의 줄기 수는 천백여 개로 오백 개 정도가 많습니다.
웃자람 현상으로 인해서 어, 보리가 연약하게 되고 도벽 현상과 또 수량 감소 원인이 됩니다.
농사 당국은 초장이 길고 줄기수가 너무 많으면 잎이 말라 죽는 피해가 늘고 고온으로 보리 이삭이 일찍 나오면 봄철 서리 피해를 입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가 조사한 이천십육 년도 전남도 내 보리파종 면적은 만 오천 헥타르로 일 년 전에 비해 이천 헥타르 정도 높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진수입니다.